안녕하세요. 인생고개입니다. 인생은 땅 위의 고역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고역 중에 정말 쓸쓸하고 가슴 아린 황혼이혼으로 인생고개 넘어갑니다. 아주 오래전에 목욕탕에서 황당한 오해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아이고, 요즘 이렇게 맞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노? 사람 때리는 거하고 노름하는 거는 평생 못 고치는 버릇인데, 아이고 이걸 웃자노, 아이고 이 몸을 웃자노. 언제부터 이렇게 맞고 살았는겨? 할머니 그게 아니고요. 말 안 해도 안다. 젊은 사람이 불쌍해라. 아이고 불쌍해라. 얼마나 고생했겠노. 거기서 왜 할머니 탄식 소리가 나오느냐고요. 목욕탕에 있는 사람들의 시선이 빛의 속도로 내 시퍼런 동으로 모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만은 난 매맞는 아내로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었던 겁니다. 할머니, 그게 아니라니깐요. 나도 우리 영감한테 죽을 때까지 맞고 살았다. 자식 새끼들 아니었으면 12번 또 헤어졌지. 어디서 그리 힘이 나오는지 말도 마라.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억장이 무너진다. 그 행실은 못 고친디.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끝냈어. 할아버지는 왜 할머니 자꾸 때리셨대요? 집안 내력, 집안 내력 아이가. 시집 오니까 시어머니가 평생을 그리고 맞고 살았다고 하더라. 할머니도 많이 힘드셨겠네. 이런저런 할머니 살아온 이야기와 원치 않는 조언까지 세신사 아줌마가 오셔서 할매! 이 새댁은 내가 등을 밀어서 멍이 들었는 거다. 이제 그만 좀 하소 좀. 아이고, 그런 나 진작에 말하지. 60살 아니 50살이 넘어가면 남자들이 직장생활을 그만두고 집에 있거나 제2의 인생 준비를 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직장생활을 해서 돈 벌어올 때는 남편이 미운 구석이 있어도 낮에 나가면 부딪히는 시간이 적기 때문에 그럭저럭 살아왔을 거예요. 퇴직을 하면서 수입도 없고 매일 같이 붙어 있으니까 마찰이 생기는 것은 당연하죠. 일을 할 때는 여보 내 배고프다 밥도. 엉 자기야, 자기 좋아하는 된장찌개 해놨거든. 얼른 와서 먹어요. 양말 달라고 하면 여보 잠깐만 내가 찾아줄게. 그런데 그 토끼 같은 아내들이 어느 날 짜장 섞인 목소리로 싹 변합니다. 아내가 외출 갔다 들어왔을 때 밥 안 먹고 있으면 밥 좀 찾아 먹지 왜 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
양말 달라고 하면 당신은 손이 없어? 어떻게 평생 입으로 나를 그렇게 부려먹고 살아? 혼자 좀 해. 나도 우리 부모님한테는 귀한 딸이거든? 당신 마음대로 부려먹어도 되는 사람 아니야. 그리고 당신이 물고 빠는 자식들 누가 낳았어? 나도 이제 좀 편하게 살자 인간아. 이렇게 토닥거리다가 결국은 황혼 이혼하자는 소리까지 나옵니다. 우리가 결혼 생활을 하면서 여러 수십 번 이 인간하고 끝내야지, 이 인간하고 이혼해야지 이렇게 생각 안 하고 사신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어느 날 할머니 할아버지가 사무실에 방문을 했어요. 빨리 들어오소 좀. 빨리 들어오라 카이. 아이고 남사스럽구만. 들어오세요. 뭐 때문에 그러세요? 여기다가 도장 한번 찍어주면 안 되는겨. 이게 뭔데요? 재산 분할 청구서. 나 이런 거 몰라요. 할머니 나 이런 거 몰라. 여기 함부로 도장 찍어주면 나 잡혀가요. 부탁합시다. 할머니, 나 같이 사시겠다는 것도 아니고 헤어진다고 준비하는 서류에 도장을 내가 어떻게 찍어줘? 나 못 찍어줘요. 내가 오죽하면 70이 넘어서 헤어지려고 하겠는겨. 이제 더 이상은 저 영감하고 단 하루도 내 못 산다. 나도 마 생각 없다. 말 나온 김에 끝내고 말자. 여기서 싸우시면 안 돼요, 할머니 할아버지. 그런데 할머니 할아버지 연세도 많은데 왜 헤어지려고 그러세요? 집에 있는 돈 죽을 때 가지고 갈 것도 아니면서 자식 사업하는데 좀 보태주자고 하는데 저 영감탱이가 10원 한 장도 못 준다고 하네. 혼자 다 쓰고 간다고 돌아다니면서 흥청망청 쓰고 다닌다. 그럼 평생 자식 먹이고 공부시키고 집 사서 결혼시켰으면 됐지. 이제 조금 남았는 돈까지 톡 털어서 자식 입에 넣어줘야 되나? 그러니까 내 목 내놓고 헤어지자고. 이 할맛이야, 네가 했는 게 뭐 있다고 네 몫을 달라고 하노? 할머니는 자식들 사업하는데 돈을 안 보태준다고 서운해서 헤어지고 싶다는 말씀이네요. 어차피 죽으면 다 자식 가져갈 돈인데 미리 좀 주면 되지. 할맛이야, 그놈의 새끼들 하는 거 보면 돈 떨어져도 억식이 니한테 잘해주겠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입 딱 다물고 있거라. 지금 욕 들어도 우리 둘이 살면 된다 그냥. 나도 나가면 비싼 거 손 떨려서 못 먹는다. 돼지국밥 한 그릇이 전부다. 평생을 돈 벌어서 너희들 먹여 살리는데 국밥 한 그릇도 내 입에 들어가는 게 아깝나? 집에 밥 한 숟가락 먹으면 되는데 왜 바깥에서 밥을 먹는겨?
내가 늙고 힘없으니까 별소리를 다 듣는다. 내가 진짜로 막 네가 평생에 아침밥이라도 한번 챙겨줘 봤나? 자식 클 때는 자식 챙긴다고 난 뒷전이었고 나이 드니까 혼자 찾아 처먹으라고 소리 지르고 네 한 행동은 다 잊어버린가 봐. 할아버지, 제 남편도 그렇게 생각하겠는데요. 왜 젊은 사람이나 나이 드신 분이나 싸움하기만 하면 아침밥을 못 얻어먹었다, 우리 부모에게 잘못해서 저 여자에게 정이 떨어졌다고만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아침밥이 뭐가 그리 중한디? 전 밥상 안 차리고 살아요. 5년 전에 몸이 안 좋다는 진단을 받고 혹시나 내가 잘못되면 남편 혼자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남편에게 혼자 사는 법을 가르쳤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먹는 거잖아요. 남편은 좋아하는 찌개, 국, 이제 혼자서도 즐겁게 잘 만들어서 먹어요. 그리고 저에게도 먹으라고 가져옵니다. 할아버지, 이제부터 밥 달라고 하지 마시고 혼자서 찾아 드시고 만나는 거 드실 때 할머니랑 같이 다니면 얼마나 좋아요. 나이가 들면 두 분 중에서 누가 먼저 세상을 떠날 줄 누가 알아요? 젊을 때는 어느 집 할 것 없이 자식이 먼저예요. 그 다음이 부부라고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 혼자 남았을 때 우리 할아버지가 혼자서도 굶지 않고 살 수 있도록 미리 연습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할머니도 다 생각이 있다니까요. 맞지? 우리 영감인데 말 좀 해줬어. 어째 자식이 힘들다고 하는데 부모가 가만히 있노. 힘이 있으면 못해야지. 할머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할머니 여태까지 자식에게 해줄 거 다 해줬다면서요. 이제 할아버지 말처럼 두 분이 만나는 것도 드시고요. 재미나게 건강하게 그렇게 오손도손 살아가시는 게 좋아요. 내 주변에도요. 아들 장사 미천 대주고 노부모가 보증금에 월세 사시는 분이 있거든요. 처음에는 아들이 월세도 대주고 생활비도 대줬어요. 근데 어느 날 월세가 밀렸으니까 집주인이 집 나가라 그런대요. 항상 바빠서 못 온다는 아들에게 전화를 해봤는데 전화도 안 받더래요. 아들 친구에게 겨우 찾아가서 알게 됐는데요. 헐, 아들은요, 우리나라에서 안 산다고 했답니다. 할머니, 자식이라도 너무 믿으시면 안 돼요. 물론 할머니 자식은 안 그렇지만 세상이 그래요.
우리 아들만 똑같은 놈이라요. 그런데 저 할머니가 등신 같은 게, 아이고 아들 돈 안 해준다고 내하고 이혼하자고 저래 난리니까 막 그렇게 원하면 막 이번 참에 내가 막 이혼하고 탁 치아불기라 막 지 좋아하는 아들하고 막 살아보라고 막 도장 하나 찍어주이소 부탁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옛날에 젊은 시절에 할머니를 때리거나 바람 피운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 싫고 아드님인데 간다고 헤어지자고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영감은 바람 피우지도 않았고 내 속은 안 섞였다. 나이 들어서 이혼하는 사람 대부분 사람 때리고 도박하고 바람 피워서 이혼한다고 하는데 할머니는 이혼 못 하시겠네요. 법원에 가면 판사님들 바보 아니거든요. 할머니 이혼 사유는 안 된다고 판사 얼굴도 못 보고 옵니다. 이제는 할머니나 나나 여태껏 살아온 인생하고는 다른 인생을 살아야 하는 나이가 먹은 사람입니다. 피 끓는 젊은 혈기에 당장 헤어지자 하는 나이는 지났고요. 두 분 건강하게 의지하면서 따뜻한 밥 함께 드시고요. 두 손 꼭 잡고 꽃 구경 다니시면서 맛있는 음식 더 사세요. 우리 친정 부모님 보니까 두 분이 손잡고 병원도 같이 가시더라고요. 자식보다 훨씬 편하고 낫다고 하셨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세상에는 세 가지 병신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병신은요, 모든 재산을 자식에게 주고 타쓰는 사람요. 더러워서 못 받았습니다. 두 번째 병신요, 재산을 부인이나 남편에게 타쓰는 사람입니다. 치사해서 못 받았습니다. 세 번째 병신은요, 재산이 아까워서 서지 못하고 죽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약도 없습니다. 죽어봐야 얼마나 잘못 살았는지 아는 어리석은 사람이죠. 이렇게 사람들은 병신짓을 하면서 너나 할 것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노후에는 자식보다 더 필요한 것이 돈, 경제적 자유입니다. 자식의 삶에서 빠져나와야 우리 노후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자식이지만 거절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합니다. 그래도 의사를 분명하게 표현하고 살아야 하죠. 가장 아름답고 편안한 내 노후의 삶을 자식과 바꾸는 어리석은 일이 없기를 바라며 오늘 인생고개는 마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일어나는 소소한 이야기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생고개입니다. 오늘은 시 한 편으로 인생고개 출발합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여름 뙤약볕을 머리에 인 채 호미쥐고 온종일 밭을 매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 고된 일 끝에 찬밥 한 덩이로 부뚜막에 걸터앉아 끼니를 때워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꽁꽁 언 냇물에 맨손으로 빨래를 해도, 그래서 동상 가실 날이 없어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난 괜찮다, 배부르다, 너희들이나 많이 먹어라. 더운 밥, 맛난 찬, 그렇게 자식들 다 먹이고 숭늉으로 허기를 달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발뒤꿈치가 죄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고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게 달아 문드러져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술 좋아하는 아버지가 허구한 날 주정을 하고 철부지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어느 날 아무도 없는 집에서 외할머니 사진을 손에 들고 소리지겨 우는 엄마를 보고도 아, 그 눈물의 의미를 이 속 없는 딸은 몰랐습니다. 내가 엄마가 되고 엄마가 낡은 액자 속 사진으로만 우리 곁에 남았을 때 비로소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인 줄을 알았습니다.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시아버님 49재를 마쳤다면서 친구가 저에게 왔습니다. 너희 엄마 제사 다 되어가지 않아? 친구가 엄마라는 말을 하는 순간 눈물이 핑 돕니다. 전 엄마에게 참 나쁜 딸이었거든요. 결혼하고 친정 떠날 때 엄마 지금 가면 나 언제 올지 모른다는 한마디 말만 남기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나온 냉정한 딸이었습니다. 그리고 난 4년 동안 단 한 번도 엄마에게 가지 못했습니다. 명절 때면 혹시나 올까 동네 어귀에서 기다리다 들어가신다고 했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언제 집에 오나 묻지 않았고 어른에게 잘하고 너희들만 잘 살면 엄마는 괜찮다라고 했습니다. 전화비 많이 나온다면서 언제나 서둘러 전화를 끊었던 엄마였습니다. 전화해줘서 고맙다는 아직 말도 다 하지 못하고 언제나 전화를 끊었습니다. 저에게는 모셔야 하는 시아버님이 계셨거든요. 시아버님 병원비로 가진 돈 다 쓰고 아이들 분유값도 바닥이 나서 힘들고 지쳐있을 때 친정아버지께서 전화를 저에게 하셨습니다. 우리 막내 잘 있는지 목소리도 듣고 싶고 그래서 아버지가 전화했다. 힘들다는 말 한마디도 못하고 안부만 묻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틀 후 친정아버지께서 아침 9시쯤 시외버스 터미널에 오셨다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4시간 넘는 거리를 이 시간에 도착하시려면 버스를 타기 위해 10리도 넘는 비포장길을 혼자 걸었을 겁니다. 버스를 3번 갈아타는 먼 길을 왜 오셨을까? 4년 만에 보는 아버지라 걱정도 되고 반갑기도 했습니다. 큰애를 손을 잡고 둘째는 둘러엎고 정신없이 달려간 버스터미널에서 멀리서 봐도 내 아버지는 내 눈으로 들어왔습니다. 허름한 양복에 중절모를 쓴 아버지 모습을 보면서 어제 밝은 목소리로 전화받지 못한 것을 후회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왜 오셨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난 한 걸음도 옮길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투벅투벅 걸어오셔서 처음 본 외손녀를 빤히 쳐다보다 내가 네 외할아버지다. 엄마 닮아서 참하게 생겼네. 이렇게 말씀하시며 무심코 내 손에 검은 봉지 하나를 쥐어주고 돌아서 가셨습니다. 식사하시고 가시라고 붙잡아도 그냥 허기진 배로 온 길을 다시 돌아가셨죠.
아버지가 준 검은 비닐봉투에는 1,000원부터 10,000원권까지 차곡차곡 머리 방향을 맞춘 지폐 69만 원이 지나간 달력에다 몇 겹으로 돌돌돌 말아져 있었습니다. 가난한 집 형편에 이 큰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얼마나 이웃에게 아쉬운 소리를 했을까 생각하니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살다 살다 힘들면 아버지에게 오라더니 전화기 너머 고된 막내딸의 삶이 아버지에게 전해졌나 봅니다. 6개월을 옆집 아주머니가 하는 우산 조립 부업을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시아버님께 친정 다녀오겠다며 꼬마 김밥과 단지 바나나 우유를 머리맡에 두고 4년 만에 친정에 갔습니다. 아침 일찍 나섰지만 도착하니 벌써 점심때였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칼치조림도 아니고 찌개도 아닌 것으로 식사를 하셨는데 친정아버지 밥그릇은 그때 내 눈에는 우리 마을 뒷산 산봉우리 같은 고봉 밥그릇이었죠. 엄마는 밥 먹다 말고 저를 보고 저게 누구? 자가 여기 웬일이고. 엄마는 맨발로 달려나왔죠. 다리가 불편하신지 절룩거리며 밥그릇을 들고 나온 친정엄마는 너무 많이 늙어 있었습니다. 아버지에게 주신 돈 잘 쓰고 가지고 왔다며 마룻바닥에 꺼내놓을 때 아버지 고봉밥 위에는 눈물이 뚝뚝뚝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어른 잘 계시제? 잘해드리거라. 화가 나신 듯 말 한마디 남기고 장독가에서 고추장, 된장만 퍼담고 있는 엄마도 울고 있었죠. 그때는 제가 참 못된 딸이었습니다. 친정아버지 눈물도 엄마의 말 못하는 마음을 외면하고 신발도 붙지 않은 채 친정 대문을 낯쓰고 말았습니다. 이 영감님은 무슨 복을 받으셔서 저 연세에 고봉밥을 드시나? 건강한 친정아버지가 고맙다는 마음보다 그냥 시아버님 생각하니 속이 상했습니다. 된장 가지고 가라던 엄마도 뒤로하고 난 또 시집가는 날처럼 부모님 가슴에 못을 박고 나왔던 겁니다. 멀리 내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바라보고 계신 분은 시집 갈 때나 지금이나 친정아버지가 지켜봐 주었습니다. 그날 밤 된장 건대국이 먹고 싶다던 시아버님은 건대국에 밥 한 숟가락 겨우 드시고 야야 참 맛있구나. 잘 먹었다. 남은 것은 내일 아침에 먹자. 이렇게 말하시더니 그날 밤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에 오빠들이 왔습니다. 우리 막내 그동안 고생 많았다면서 정리되거든 엄마에게 한번 왔다 가라고 했습니다. 우리 막내 결혼시키고 몇 달을 밥을 안 드셔서 그때 엄마가 돌아가시는 줄 알았다고. 지금도 엄마 병원에 계시니까 한번 왔다 가라고 했습니다.
부모는 그런가 봅니다. 아무리 매몰차게 내뱉고 가는 자식도 자식이라고 놓지 못하는가 봅니다. 친정아버지는 잔증이 많지만 친정엄마는 표현을 잘하지 않는 분이었거든요. 엄마 보러 간다고 하면 올 때까지 회관 앞에서 기다리실까봐 그냥 친정으로 갔습니다. 그때도 늦은 점심때였습니다. 엄마도 아버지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만들어 온 반찬을 냉장고에 넣으려고 주방으로 들어가다 남벽에다 몸을 숨기고 말았습니다. 언제 끓였는지도 알 수 없는 냄비에 눌러붙은 된장찌개와 물에 마른 식은 밥을 먹다 말고 길고양이에게 엄마는 말을 합니다. 할배는 병원에서 잘 있는지 모르겠다. 늙으면 한날 한시에 죽어야 자식들 고생 안 시킬 건데. 아버지는 병원에 계신 모양입니다. 할미가 밥 줄까? 그래, 너도 먹고 나도 먹고 같이 살자. 아이고, 우리 막내도 왔구나 하며 새끼 고양이에게도 말을 건넵니다. 너는 더 맛나는 거 줄게. 기다려봐라. 엄마 먹으라고 올케가 만들어 놓은 갈치찌개를 덜어내 밥에 대충 비벼 막내 고양이에게 건네며 우리 대구 딸이 갈치는 억수로 좋아하는데 이 할미가 돈이 없어 갈치 한번 못 사 먹였다. 공부는 얼마나 잘하는지 상도 많이 탔고 이 밥그릇도 내 딸 졸업할 때 받았는 건데 시집갈 때 가져가라고 서지도 않고 그릇장에 두었는데 안 가져가더라. 내가 딸 보고 싶어서 끄집어내 쓴다. 이러면 딸하고 같이 밥 먹는 것 같고 안 넘어가는 밥도 한술 넘어가는 것 같아서 한 숟가락이라도 먹어야 살 거 아이가. 억지로 넘기고 살아야 딸 올 때까지 안 살겠나. 부모 잘못 만나 흰쌀밥 한 번 못 먹고 살았는데 내 딸이 살기가 고달픈 모양이다. 내가 죄가 많다. 하고 싶다는 공부도 아들이 아니라고 이제는 엄마도 힘이 없다고. 가시나 공부해서 하늘에서 별을 딸래, 하늘에서 달을 딸래. 마음에도 없는 말로 상처 줘서 엄마를 많이 원망하고 살 거다. 내 자식 앞길을 이 할미가 막았다 아이가. 살면서 몇천 번을 후회해도 시간은 돌릴 수가 없더라. 지금 같으면 내가 죽어도 하고 싶은 공부 시킬 건데, 그랬으면 좀 편하게 살았을 건데. 나비야, 너라도 갈치에 밥 얹어서 먹거라. 갈치 남겨놔도 우리 막내딸 언제 올지 모른다.
나비야, 너라도 많이 먹거라. 엄마 여기 있었네요. 여기서 뭐 하세요? 와, 내가 좋아하는 갈치네요. 고양이 대신 내가 먹을게요. 얼마나 갈치가 비싼데 이 고양이를 줘요. 넝청을 떨면서 엄마 옆에 앉아서 울컥거리는 마음을 달래며 밥을 먹기 시작했죠. 네가 우짠 일이고 올 시간이 있더나. 그동안 공부밖에 모르는 네가 두 아이 엄마가 되고 생고생하고 우째 살았을꼬. 미안하다. 엄마가 미안하다. 엄마는 네 하고 싶은 공부 못하게 한 거, 결혼할 때 밉다고 돈 한 푼도 안 보태준 거, 외손녀에게 100일 때도 돌 때도 내복 한 벌 못해준 거, 소풍 갈 때 운동회 때 다른 엄마처럼 김밥 한 번 말아주지 못한 거, 명절 때 다른 집 자식처럼 새 옷 한 번 못 사주고 소매며 팔꿈치 낡아빠진 옷들만 입히고 살았는 거, 국민학교 다닐 때 육성회비 못 냈다고 집으로 돌아온 너를 사리빗자루 휘두르면서 빈손으로 돌려보낸 거, 그때는 왜 그리 춥던지 낡은 교복 하나 입고 외투도 없이 학교 가는 너에게 부엌에 돌 하나 구워 주머니에 넣어줄 수밖에 없었던 거, 네가 장학금 타서 해준 털리로 네가 고생할 때 맛나게 음식을 먹고 살았던 거, 직장 생활하면서 첫 월급부터 엄마 아버지 용돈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주었는데 그게 당연하다고 받았던 거, 결혼해서도 꼬박꼬박 친구 편으로 한 달도 건너뛰지 않고 네가 보내준 용돈에 잘 살고 있을 거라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낼름 받았던 거, 결혼한다고 할 때 말리지 못한 거, 이렇게 생각하니까 잘해준 거는 하나도 없고 못해준 것만 생각이 난다. 내 엄마는 나를 결혼시키고 딸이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고 살았다는 죄책감으로 돌아가실 때까지 가슴 아파하셨던 분입니다. 전 오늘 또 꽃을 샀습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작약과 내가 좋아하는 장미를 하나람 샀습니다. 60이 될 때까지 엄마에게 감사할 줄 모르고 살아온 이 딸을 엄마에게 용서를 빌며 꽃병에 꽃을 꼽습니다.
기쁨보다 아픔이 더 많은 엄마 인생길에 동무가 되어주지 못한 것을 후회합니다. 삶이 힘들고 고단할 때 가장 먼저 부르는 이름이 엄마인데 왜 살았을 때 엄마에게 투정 한번 안 하고 모질게 살았을까 후회합니다. 난 그게 엄마를 위하는 길인 줄 알았습니다. 부모가 되고 나이가 드니까 부모는 기쁠 때나 힘들 때도 자식과 함께하고픈 마음이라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엄마, 외롭게 해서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살아생전에 못한 말, 사랑합니다, 엄마. 엄마, 사랑합니다. 오늘 인생고개는 세상 모든 부모님께 사랑합니다라는 말을 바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작은 이야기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